자, 상상클럽 전문가 박상희 소장 만나보겠습니다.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박 소장입니다.
오늘은 좀 종목에 대한 질문부터 좀 드려볼게요.
네.
그저께 기아차 이야기 하셨잖아요.
네.
기아차 그때 한 칠만 사천 원대 후반 가격이었고 한 칠만 사천 원 깨지면은 이제 예, 매수 고려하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살 수 있는 가격이 온 거네요.
네. 밑으로 떨어지면, 네. 네. 어, 어제 그 장 끝나고 나서 그 맨투맨에서 일단 그 종가로 편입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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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 매수를 일단 편입한다고 했고요.
예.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뭐 기아차 잠깐 차트 한번 보겠는데요. 지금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기아차가, 아, 뭐, 뭐, 어, 그 랩 상품 운용하는 투자 자문사에서 이제 정리했다 해가지고 주가 이제 많이 빠졌거든요.
예.
다시 빠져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저점은 지켜낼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가, 요게 칠만 원 초반이죠.
칠만 원이요. 예.
그죠?
예.
예, 그래서 이건 좀 지켜내고, 어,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지금 이제 강하게 올라와도 저항받는데요. 뭐 저항받더라도, 어, 제삼 가격 보, 뭐, 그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다만 여기서 저점을 유, 어, 형성하고 주가의 방향성이 이제 이렇게 돌아설 것이냐, 차트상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서 바닥권을 형성한다 보기 때문에 일단 편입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돼서 이제 어제 급락을 이용해서 좀 편입을 했고요. 예, 그런, 뭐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근데 그 어제 종가로 편입한다는 얘기가 뭐죠? 어제 종가면 어떻게 삽니까?
아, 어제 종가로 편입했다. 일단은 뭐 가격적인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에, 포트폴리오 운영하면서 뭐 가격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이제 종가 기준으로 살 거냐, 오늘 뭐 시가, 시가 기준으로 살 거냐, 그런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런 문제 있는데 일단 이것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지.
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 요거 그 정도 가격에 샀다 하면은 뭐 아래 위로 약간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그런 변동성을 감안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가격도 살 수 있는 가격.
예. 예, 충분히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아차는, 기아차는 이제 포트에 편입이 되는 거고요.
예. 예.
어, 그러면 네 종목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하나가 더 있습니까?
아, 그, 엊그저께 그 현대중공업도 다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현대중공업도 이제 제가 말씀드릴 때 이제 사십칠만 원 밑에서 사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아, 그 가격이 왔나요?
네, 그래서 이제, 에, 어제 제가 이제 그 맨투맨 시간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음.
사십육만 일, 이천 원에서도 아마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에, 우리는 지금 현재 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에, 지금 현재 주가가 또 사십칠만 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싸게 사시려고 했던 분들은 사십육만 원대 사셨으면 되고요. 저는 일단 사십칠만 원에 산 걸로 그렇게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도 또 저항이 나오면은 사십칠만 원 전후로 살 수 있는 기회는 또 있을 걸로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실 분들은 곧 지금 현재 뭐 많이 올라간다.
예.
오늘 또 지금 현재 오후장 들어왔으면 강하게 올라오는데요. 아까 오전 내내 뭐 제가 분석할 때만 해도 사십칠만 원 전후에 살 수 있었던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세에 대한 어떤 중요성보다는 아, 과연 이제 요 정도 가격에 살 수 살 것이냐 말 것이냐, 아니면 팔 것이냐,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지수가 삼십삼 포인트 올라갈 때는 추격 매수하지 않고 밀리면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그런 전략 차원에서 우리가 포트폴리오 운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마침 한 1시쯤 넘어서 현대중공업의 또 실적도 나왔습니다.
네.
물론 이제, 어, 월간 단위의 실적이긴 한데 사 개월, 그러니까 사월 말까지 합쳐서 한 팔 점 삼 조 정도 되는 누적 실적, 매출만 이렇게, 어, 발표가 돼 있네요.
네. 네.
현대중공업, 신한지주, 삼성전자, 녹십자, 기아차 이렇게 그러면 유지가 되겠네요.
네.
신한지주, 뭐 삼성차, 녹십자는 중장기적으로 가겠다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셨던 거고, 다음 주 시장 어떻게 보시는지 좀 간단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계속 가져갑니다. 네. 어, 오늘 또 반등하고요.
예.
어, 다음 주도 좀 등락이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시장은 또 한 차례 더 변동성이 커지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이제 그 백이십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지금 이천백 포인트 전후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데요.
음. 네.
여기 한 차례 무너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상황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제 모멘텀이 좀 강화되면 다행이지만은 지금 미국 쪽의 그 경기 지표라든지 유동성 문제라든지 이거 감안하면은 지금 현재 어제 그 미국 증시가 반등하긴 했지만 사실 미국 증시가 오를 자리에서 오른 게 아니거든요. 모멘텀이 안 됐었는데 어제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 초에 걸쳐서 미국 증시가 재차 또 빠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또 변동성을 더 수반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오월 말과 유월 초에 걸쳐서 지수는 백이십일 선 전후까지 한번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지수가 더 빠지면 종목을 지금 살 필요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종목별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잠깐 차트를 보겠는데요. 아무래도 차트 보면서 설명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 지금 현재 현대중공업을 놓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에, 지금 지수는 어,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십 선까지 이제 다 빠지고 반등 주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지수가 이렇게 등락을 좀 보이다가 한 차례 더 이제 뭐 아래쪽에 여기 백이십 선이라 보면은 기술적으로 보면 이제 백이십일 이동평균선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고 열어놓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주도주 같은 경우는 요 하단에서 요 하단의 지지가 대부분 지켜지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지금 이제 어제, 어제와 오늘에 걸쳐서 장중에 지수가 빠질 때는 종목들이, 어, 지수는, 어, 사실상 장중 신, 신저가를 기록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오월 들어와서 저가를 기록했었는데 종목별로 보시면 주요 그 종목들, 예를 들자면은 뭐 정유업종이다. 오늘 지금 아침에 많이 빠졌다가 지금 현재 낙폭 줄이는데요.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 종목도 좀 관심 가져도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에스오일입니다. 그럼 에스오일 같은 경우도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요 추세가 무너지고 나서 지금 지수처럼 반등하다 다시 빠졌지만은 오늘 장중에 지금 낙폭을 줄이고 있는데요.
어, 지수가 장중에는 지금 빠지면서 이 저점이 깨졌고, 어, 앞으로도 이제 좀 등락하다가 백이십 선까지 지수는 좀 빠질 수 있다. 이런 그 전제를 지금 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종목들은 주도주 쪽은요, 반등 후에 다시 떨어졌다가 지수가 빠지는 가운데서도 저점을 거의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좀 등락을 좀 보이다가 지수가 이제 최종 바닥치고 안정을 찾는 시점에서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 이렇게 일단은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보다는 주도주들이 먼저 바닥을 치고 시장은 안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등락할 때 사서 모을 만한 메리트가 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박상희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